영통자이센트럴파크 1순위 경쟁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통자이센트럴파크 84는 10억이 넘습니다. 영통역 자이 프라시엘 여기는 8억 6천 정도 되는데요. 영통자이센트럴파크 발코니 확장비는 여기는 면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영통자이 센트럴파크는 영통역과 도보로 한 5, 6분이면 갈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호갱노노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면 여기가 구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기 주민들의 그 의향이 이렇게 신축 아파트를 가려고 하는 면이 강합니다. 그래서 외부 사람들보다도 여기에 있는 주민들이 이리 가려고 하는 경향이 많이 있다. 그럼 하나하나 들어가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84A 1순위가 7.28대 1, 84B가 19.43, 여기가 가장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84A는 해당 지역에서 7.28인데 기타 지역에서 854. 그래서 해당 지역에서 많이 몰렸습니다. 그 주민들이 구축 아파트에서 신축 아파트로 가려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84B 1순위가 19.43, 여기가 가장 높게 되겠습니다. 기타 지역이 457. 그 다음 84C 해당 지역에서 3.19, 그 다음 기타 지역에서 2.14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 84D 해당 지역에서 5.21, 기타 지역에서 157분이 오셔가지고 배정이 368인데 4442분이 이렇게 청약하셨는데 경쟁률이 12.07대 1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84C 같은 거 84D 여기는 미계약을 저기 미계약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특히 84C는 청약 접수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순위까지 이렇게 갈 경우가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84B 여기를 빼놓고는 미계약 그 분이 나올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면 고금리라든지 또 외국 국내에 지금 PF 대출 또는 외국 부동산 펀드 등등에 대해서 상태가 지금 안 좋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울 같은 데나 지방 요새 미계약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여기 84B를 제외한 나머지는 미계약이 나올 걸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